딱 삼십 초만 집중. 지금 에이아이 버블 터져서 제이의 닷컴 버블 온다고 겁주는 사람들 있지? 닷컴 버블 때 주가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박살나고 그거 회복하는데 십오 년 걸린 거 팩트임. 그때 사람들 한강 많이 갔지? 근데 지금 에이아이 버블은 그때랑 차원이 다르다고. 이건 그냥 뇌피셜이 아니라 데이터가 말해준다고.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반전. 그때랑 지금이 결정적으로 다른 점 세 가지. 첫째, 쩐의 규모가 다름. 닷컴 버블은 개인 투자자, 즉 개미들이 만든 투기판이었음. 근데 지금은 월가 기관의 전세계 국가 자본까지 진짜 고래들이 멱살 잡고 끌고 가는 시장이라고. 체급부터가 비교가 안 돼. 둘째, 기업의 실체가 다름. 닷컴 버블 땐 그냥 아이디어랑 꿈만 팔던 회사가 수두룩했음. 근데 지금 엔비디아, 마이크로소프트 실적 봤냐? 이건 거품이 아니라 진짜 성장이라고. 셋째, 시장의 체력 자체가 다름. 닷컴 땐 돈줄 막히면 바로 파산이었는데 지금은 유망한 에이아이 기업의 투자금이 미친 듯이 쏟아져 들어오는 중. 산업 전체가 크고 있다고. 물론 십에서 이십 퍼센트 조정은 올 수 있겠지. 근데 닷컴 버블처럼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폭락, 미국 경제가 완전 박살나지 않는 한 절대 불가능함. 진짜 돈 버는 사람들은 지금 이 조정을 기회로 봄. 어떤 주식이 진짜 백 배 오를 에이아이 주도주인지, 개미들만 모르는 폭락장 피하는 비법이 뭔지, 진짜 엑기스 정보는 프로필 링크에 전부 정리해 뒀으니까 지금 당장 확인해 보셈.